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청강대학교 애니메이션학과에 입학하게 된 한국조형예술고등학교 출신 김유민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청강대학교에 투디 애니메이션을 중심적으로 가르쳐준다는 장점과 좀 디테일한 커리큘럼 때문에 좀 더 다양한 것을 배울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른 학교 기준으로 이 점 칠 정도 나왔고 청강대 기준으로는 이 점 오가 나왔습니다. 어, 일단 실기랑 성적 관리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부족했는데요. 어, 그래서 학교 쉬는 시간이라던가 학교에서 주는 자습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낭비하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어, 특히 평소에 잘하던 과목은 절대 성적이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했고, 또 전과목을 본다는 청강대 특성 때문에 전과목에서 다 포기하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다른 비실기 학교를 같이 지원을 했기 때문에 성적이랑 실기랑 또 학종에서 생기부를 같이 챙겨야 했던 점이 좀 힘들었습니다. 어, 너무 힘들 때는 그 뭔가 해야 할 때 중요한 것이 멘탈과 또 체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너무 힘들 때는 쉬어가기도 했습니다. 어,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되게 놀랐는데 어, 막상 또 안에 들어가니까 어, 분위기도 괜찮고 어, 아는 친구들도 이제 몇 명 있어서 그렇게 긴장은 되지 않았습니다. 실기 주제가 굉장히 길었는데 키워드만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화산 폭발에서 그 구조하는 구조 요원이 어떤 물체를 받고 그 물체에서 나오는 빛 때문에 이상현상을 겪는 주제가 나왔는데요. 어, 이 주제를 보고 전날에 선생님과 얘기했던 주제랑 좀 비슷하게 나와서 좀 쉽게 풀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챙겨야 되는 포인트가 너무 많아서 그것을 하나하나 생각하는 것을, 것이 좀 힘들었습니다. 어, 아이디어 돌출이 좀 흔한 아이디어보다는 좀 새로운 아이디어를 낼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인물을 그리고 또 인물과 더해 배경이나 다른 오브젝트 또한 디테일하게 그릴 수 있도록 연습했습니다. 제가 인물을 그릴 때 원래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요. 학원에서 선생님께서 제 그림의 장점을 살려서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그것을 바탕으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그 처음에 단점이었던 것이 좀 더 강점으로 변화하여 합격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청강대학교, 세종대학교, 홍익대학교 세종캠퍼스, 부산대학교 이렇게 합격을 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청강대 졸업 작품이 올해 올라온 걸 봤는데 어, 졸업 작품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저도 이런 작품을 만들고 싶다고 생각해서 청강대에 지원하게 되었던 것도 있고 어, 평소에 좀 청강대가 <laughs> 제 마음에 이끌린 것도 있었기 때문에 청강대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선생님들도 너무 친절하셨고 학원도 되게 좋아서 저는 되게 즐겁게 입시를 했습니다. 어, 특히 저희 입시 담당 선생님께서 개인 시간을 쪼개가면서까지 저희에게 피드백 해주시고 어, 또 각자의 강점을 살려서 다른 방향으로 제시해준 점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일단 저는 블루젯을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다녔기 때문에 어, 계속 다니게 된 것도 있는 것 같고 다른 학원에 비해서 이제 학생 수가 많다 보니까 좀 다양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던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학원 수업 시간이 힘들었지만 그 점심시간이나 저녁 시간에 친구들이랑 같이 웃고 떠들었던 시간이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어, 그런 시간이 없었더라면 아마 입시를 버티기 힘들었을 텐데 그것 때문에 함께했던 친구들한테 굉장히 고맙습니다. 어, 어떤 목표가 있다면 안 좋은 생각보다는 내가 이걸 할 수 있고 좀 더 긍정적인 생각만 했었으면 했으면 합니다. 어, 앞으로 입시를 치르게 될 후배분들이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